오랜만에 돌아온 퀴즈 타임입니다. 네, 설교와 관련된 한 가지 퀴즈를 내려고 하는데요. 퀴즈에는 늘 상품이 있죠. 그런데 그 전에 안진성 목사님은 초콜릿을 좋아한다라는 교회 내 소문이 있더라고요. 어, 사실 소문이 아닌 사실인데 말이죠. 그래서 퀴즈 상품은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중 육 위에 랭크된 드림카카오 오십육 퍼센트를 초콜릿을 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의 소리를 낼 것입니다. 이 소리를 듣고 언제 이 소리를 내야 하는지 또 이 소리가 무엇을 뜻하는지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힌트는 영화 엑시트입니다. 자, 원래는 손전등을 켜야 하지만 켜지 않도록 할게요. 자, 문제 나갑니다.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한 번 더요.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자, 언제 이 소리를 낼까요? 자, 어, 손을 들고 해주셔야 돼요. 제가 잘 안 보여서. 자, 부끄럽지만 용기를 낼 수 있는, 네, 없나요? 네, 우리 권사님. 맞습니다. 제가 끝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조 신호를 보낼 때 내는 소리였습니다. 어, 에스오에스 구조 신호인 것이죠. 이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가요. 에스오에스를 모스 부호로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예배 후에 정답을 맞추신 권사님께 초콜릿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파선 직전의 배나 비행기에서 구조를 기다리며 에스오에스를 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시 말해 시편 기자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호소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백이십삼 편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일 절과 이 절은 세상의 멸시에 지쳐있는 순례자가 하늘에 계신 여호와를 향하여 긍휼을 호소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삼 절과 사 절은 박해자의 견딜 수 없는 멸시와 조석 가운데 여호와의 긍휼을 호소하는 부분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 간절한 에스오에스를 보내는 이 시편 기자의 말씀인 백이십삼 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그리스도인은 고난의 때에 더욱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은 고난의 때에 눈을 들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요.
우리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는 하늘에 앉아 계신 주님을 부르며 하나님께 간절한 도움의 기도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하늘에 계시는 주라는 칭호는 오늘의 본문 말씀과 시편 이 편 사 절에서만 나오며 하늘의 보좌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주님의 왕권을 고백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이렇듯 시편 기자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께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라는 간절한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합니다. 성도 여러분, 음, 그렇다면 시편 기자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눈을 들어 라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 그 이유를 살펴보고 싶은데요. 어, 너무나 유명한 말이 있죠. 우리에게 문제가 동서남북으로 찾아온다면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합니까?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다시 말해 사면초가 진퇴양난의 문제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하늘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왜요? 오직 주님만이 그 문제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시편 기자는 지상에서 아무리 도움을 얻으려고 해도 결코 도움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시편 기자와 같이 우리에게 어려움의 문제와 고난의 상황이 찾아왔을 때 나의 힘과 또 경험과 지혜인 그 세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의 무엇을 들어야 한다고요? 눈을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성도 여러분, 그 눈이 나의 육신의 눈일까요? 요새 햇빛이 점차 뜨거워지는데 그러면 육신의 눈을 들기 위해 우리 선글라스를 다 구매해야 할까요? 아니죠. 네, 여기서 말하는 눈은 육신의 눈이 아닌 믿음의 눈을 의미합니다. 하늘 보좌에 계신 주님, 또 나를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건져내 주실 구원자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눈을 통해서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어려움의 문제와 또 고난의 문제가 찾아왔을 때 우리 믿음의 눈을, 우리의 믿음의 눈을 하나님을 향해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 삶은 곧 오늘 본문 말씀의 시편 기자처럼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그러한 간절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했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이 절 말씀의 시편 기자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기를 기다린다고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종은 어떤 존재입니까? 종은 주인에게 자신의 소원을 확실하게 말할 수 없으며 주인이 알아서 베풀어 주는 대로 수용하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가령 주인이 종에게 얘야, 가서 산에 가서 나무 한 지게 해오거라, 두 지게 해오거라 하면 종은 예 하며 가서 나무를 해와야 합니다. 또한 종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해도 불평하거나 분쟁에 뛰어들 수 없으며 오직 주인만이 그를 변호해 줄 수 있고 지켜줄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와 같은 주인과 종의 관계를 주님과 자신의 관계에 비유하며 종의 모든 필요와 명예가 주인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주인의 손이라 비유된 그 하나님의 배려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나누고 있듯 우리에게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구하시고 또 기도하시는 그 기간이요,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 주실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하시며 기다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중간에 포기하거나 멈추지 마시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그 어려움에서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첫 번째 메시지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오직 주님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말씀 삼 절을 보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데요. 이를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긍휼히 여겨달라는 표현을 이 회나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또 이 절 하반절의 표현까지 합치면요, 동일한 단어를 삼 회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음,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반복해서 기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현재 시편 기자가 사 절에 기록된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안일한 자와 또 교만한 자는 누구를 의미하는 말일까요? 먼저 안일한 자는 신앙심이 없는 자, 즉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도 깨달음도 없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또한 교만한 자는 특별히 하나님이 없이도 잘 살아갈 것처럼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해한, 사람들을 일컫는 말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이 없고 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그 시편 기자를 멸시하고 또 괴롭힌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안일한 자와 교만한 자가 시편 기자에게 행했던 그 괴롭힘과 멸시가요, 단순히 시편 기자의 몸을 상해하거나 물리적인 폭력을 휘두르는 그러한 괴롭힘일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괴롭힘이요, 단순히 육체적이고 물리적인 폭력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안일한 자와 교만한 자가 시편 기자에게 행했던 그 괴롭힘은 바로 시편 기자가 가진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과 믿음을 공격하는 폭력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나누고 있듯 안일한 자와 교만한 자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닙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과 권력과 명예를 중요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한 자들이 시편 기자를 괴롭힐 때 어떻게 괴롭히겠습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며 시편 기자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과 신앙에 대해 공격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시편 기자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과 신앙을 조소하며 멸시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음, 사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때로는 이러한 믿음의 신앙에 대한 조소, 비웃음과 멸시를 당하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물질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얻는 것이 최우선 목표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기에는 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열심히 일해서 받은 그 월급으로 가족의 생계를 부양하는 것도 급급한데 또 나의 자녀를 위한 양육비, 또한 나의 취미 생활, 또 여가 생활, 또 여러 가지 생활비로 쓰기에도 부족한데 그중 십 퍼센트를 떼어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또 감사헌금, 선교헌금 등 다양한 목적헌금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며 그들은 얼마나 비웃겠습니까? 또 주말에는 가족들과 여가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쌓고 오로지 자신의 가정의 행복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인의 주일 성수를 지키는 모습과 또 매일 저녁 하만나 기도회와 같은 그러한 집회에 참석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또 어리석게 보이겠습니까? 어, 방금 음, 나눈 이 말씀을요, 이제 설교 타이핑을 하면서 어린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어, 정확하게 몇 살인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한 일곱 살, 여덟 살 때였던 것 같아요. 어, 가끔씩 이제 성도님들께서도 이제 친척들끼리 놀러 가시죠. 네, 놀러 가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친척과 놀러를 가게 되면 이제 일박 이일로 이제 놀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마침 토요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 주일 성수를 지키기 위해 토요일 저녁에는 집으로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 아, 솔직히 어린 마음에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친척들이 모여서 제사를 드리지는 않지만 어렸을 때는 모여서 제사를 지냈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때 저희 가족은 제사를 지내지 않고 어, 다른 방에 모여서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더 생생한 기억은 그 제사 음식을 먹지 못했던 기억도 나요. 저는 아직까지도 제가 먹지 못했던 그 제사 음식이 생생한데요. 어, 특히 이제 삶은 계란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핑킹 가위로 자른 모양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모양을 낸 계란이 어렸을 때는 너무나 먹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사 음식이라고 해서 먹지 못했죠. 어, 또 어린 시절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하자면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주일 아침에 그렇게 재미있는 디즈니 만화를 했고요. 또 고학년 때는 배우 고아라의 데뷔 작품인 반올림이라는 드라마를 했는데요.
제일 재미있던 그 드라마 중간 부분의 시간이요, 마침 교회로 출발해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어린 <laughs> 마음에는 어, 너무 아쉬웠습니다. 어, 당시 이제 저희 친척들이 저희 가족을 보면서 어, 대놓고 조소하거나 멸시를 하진 않았지만 아, 꼭 그렇게까지 주일 성수를 지켜야 하나? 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마 성도님들께서도 대부분 한 번쯤은 삶에서 겪어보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 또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은 결코 어리석거나 한심한 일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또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시간을 낭비하는 것과 같고 돈을 낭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결코 허무하거나 어리석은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왜요? 우리는 그들이 알지 못하는 천국이라는 가치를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저 보통의 밭이고 또 그 밭을 전 재산을 주고 산 사람을 바보같이 또 어리석게 여기겠지만 그 밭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에게 있어서 그 밭은 전 재산을 주고 살 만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던 것입니다. 이 천국 비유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듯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헌신하는 삶, 또 충성하는 삶이요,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그 천국을 소유하는 삶이며 세상 그 가치 있는 것보다도 더욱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섬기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비웃거나 또 멸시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비웃음과 멸시가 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또 천국이라는 가치를 놓치지 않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나를 비웃고 멸시한 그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나를 위한 긍휼의 기도뿐만 아니라 나의 대적자들을 위한 나의 대적자들을 위한 긍휼의 기도까지도 하는 용서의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는 그리스도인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기도의 공동체를 만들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나라는 일 인칭 단수 대명사로 시작해서 우리라는 일 인칭 복수 대명사로 주어가 바뀝니다. 이러한 인칭의 변화는 자신의 운명이 공동체의 운명과 같음을 보여줍니다. 즉, 시편 기자는 자신의 구원과 함께 공동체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백이십삼 편은 단순한 개인 기도가 아닙니다. 시편 기자는 공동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자비가 나타나도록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이러한 시편 기자의 공동체를 위한 기도의 자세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기도의 모습 속에서도 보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앞서 나눈 두 가지의 메시지와 같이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나를 위해서만이 아닌 우리 보배로운 공동체 모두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생활이자 기도 생활의 모습일 것입니다. 세상에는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것을 우리 교회 공동체에 적용해 본다면 신앙생활을 혼자 하면 힘들지만 같이 하면 덜 힘들고 성령님을 초청하면 힘들지 않다. 네, 제가 만든 <laughs> 말입니다. 어, 사랑하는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아니요, 목사님, 저는 혼자서도 잘할 수 있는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혼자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한다면 넘어지려는 사람을 붙잡아 줄 수도 있고요. 심지어 넘어진 사람 또한 중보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를 곁에서 도와주시는 그 성령님까지 초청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더 든든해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신앙생활 또 믿음생활을 하시며 나를 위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인 사랑방 또 마을, 더 나아가 우리 보배로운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때 우리는 끝까지 기쁨으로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요, 기도 제목을 나누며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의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은 우리에게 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그리스도인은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닌 우리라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꼭 마음에 새기며 기억해 주십시오. 사람에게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는요, 한계가 있습니다. 만약 제가 성도님들께 따따따 따따 따 따따따 라고 신호를 보내는데 만약에 이 마이크가 꺼진다면, 또 위에 있는 조명이 꺼진다면, 그리고 성도님들과 저와의 거리가 멀어진다면 제가 성도님들께 보낸 이 에스오에스 신호는 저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는 한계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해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나에게 어려움의 순간 또 고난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오늘 나눈 이 세 가지의 메시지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구조 신호, 하나님께 구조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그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 속에서 건져주시는 그 구원자 하나님을 경험하시며 매일의 삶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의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의 상황과 어려움의 상황일 때 이 세 가지의 메시지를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구조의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또 그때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며 평생 하나님께만 에스오에스 보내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매일 저녁 한만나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매일 밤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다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매일 저녁 한만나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류철배 담임 목사님께 새 힘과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